지금부터 2021년도 연차보고서에 대한 기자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정일동 커뮤니케이션 국장이며 관련 부장, 팀장들도 배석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뮤니케이션국 정일동 국장입니다. 한국은행은 한국은행법 제102조에 따라 커뮤니케이션국 주관하에 2021년도 연차보고서를 작성하여 지난 3월 24일 금통위에서 최종 의결하였습니다. 연차보고서는 국내외 금융경제 상황과 함께 통화신용정책, 금융안정, 발권, 지급결제, 국제협력, 외화자산 운용 등 한국은행의 다양한 업무 수행 내용과 재무 현황, 조직 운영 등의 경영 상황을 연간 시계에서 정리한 보고서입니다. 연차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근본 보고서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차 보고서를 한국은행 관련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종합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국은행 홈페이지 및 SNS 콘텐츠와 연결된 URL 및 QR코드를 수록하였습니다. PC와 스마트폰으로 연차 보고서 파일을 보시는 분들은 URL을 클릭하여 본문 내용에 대한 상세한 설명 자료를 이용할 수 있고, 실물 책자로 읽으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어 관련 설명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차 보고서의 구성을 변경하고 전체 내용을 시각화하여 요약한 인포그래픽을 추가하여 보고서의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구성 면에서는 독자들의 관심이 높은 경제 동향 파트를 앞쪽에 배치하고 내용이 크게 변하지 않은 한국은행 개요는 부록으로 이동하였으며, 전체 내용을 숫자와 그래픽을 통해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숫자로 보는 2021을 신설하여 총재 서문 뒤에 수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연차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장 경제 동향에서는 2021년 중 금융경제 상황을 정리하였습니다. 제2장 업무 현황에서는 2021년 중 한국은행이 실시한 통화정책 정상화 조치의 주요 내용과 기후변화를 포함한 정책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 조치를 상세히 기술하였으며, 여타 주요 추진 업무도 충실히 기술하였습니다. 제3장 경영 상황에서는 조직 및 인력 운용 상황과 2021 회계연도 결산 결과 등을 담았습니다. 끝으로 부록에는 과거 보고서 앞쪽에 수록되어 있던 한국은행의 연혁 및 설립 개요 등을 옮겨 담았으며, 통화신용정책 및 금융안정회의 의사록 전문을 QR코드를 활용하여 수록하였습니다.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용 내역과 2021 회계연도 결산 결과는 배포해드린 기자설명회 참고자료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연차 보고서의 내용에 대해 질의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한국은행 업무 전반에 걸쳐 광범위하므로 해당 업무 관련 부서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은 공보관 조수영 과장이 취합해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한겨레 전슬기 기자의 질문입니다. 2021 회계연도 한은 당기순이익 7조 8,638억 원은 설립 이후 최대 규모라고 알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유가증권 매매 이익이 증가하고 통화안정증권 이자가 감소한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산회계팀장입니다. 당기순이익 증가에 영향을 미친 유가증권 매매이익 증가 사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외화자산 운용 시 채권과 함께 주식도 같이 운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2021년 글로벌 증시 호황에 따른 주가 상승으로 주식 매매이익이 증가함에 따라 유가증권 매매이익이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통안증권 이자 비용이 감소한 이유는 2020년 중 기준금리 인하에 따라 통안증권 발행금리가 하락한 부분이 2021년에 반영되었고, 또한 통안증권 발행 잔액도 감소함에 따라 이자 비용이 축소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추가 질의가 없으므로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